대포 없이 삼만 원이요? 선생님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된다니까.
대포 두 개 줘도 지금
삼만 원 안 돼. 칠십 원.
오만 원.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것보다는
플러스 이만 원.
어떻게 하냐면은 진짜 나 잠깐 이분들 십삼만 원.
잘려요 아니면?
야 이거 신돈으로 리허설 한번 할래? 야! 자 이거 제가 너무 탱을 하니까 어 제가 다 캐리해버린다. 그 캐리한 거 치고 너무 개, 석이 개박살났지만은 어, 위탁을 한번 맡겨보겠습니다. 우리 방송하는 공캐스트를 한번 불러보죠. 자 그러면은 어, 제가 이번에는 딜 캐리를 좀 해보도록 하죠. 자 반갑습니다. 아 그럼 이번 판에 뭘 걸어볼까요? 옛날 영화에 이런 명언이 있죠. 묵고 따블로 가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예, 백로우입니다. 삼십사, 이십칠, 육! 힐똑딱 육! 하하! 힐똑딱 고단 유저가 왔습니다. 고단 이거 각이다. 예, 감사합니다. 예, 도악악. 도악각. 이거 깨지면 무조건 공캐 탓이죠. 이거 깨지면 무조건 공캐 탓이죠. 이거는. 이거 다 잘하는 사람 맞죠? 이거 깨지면 무조건 공캐 탓입니다. 이거는. 이거는 깨지면 무조건 공캐 탓입니다. 예. 자, 십구 단 시클, 십팔 단 시클, 이십이 단 시클, 십칠 단 시클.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크라면
어, 공캐 왔구나. 니 이거 하고 싶다면서.
아니 저는 바로 군도 가는 줄 알았어요.
아니, 바로 군도 가는 게 아니고, 이 사람아.
<laughs> 아니 나, 나는 바로 군도 내 방 도는 줄 알았지.
이 사람아, 군도를 가는 게 아니라 소진을 하면 군도를 간다, 이 말이야. 자, 일단 주머니, 그 포켓도에 있는 거 다 꺼내보세요.
예.
돌 뭐 있습니까? 포켓도에 돌.
왕한 십팔 단?
잠깐만, 계산기 좀 돌려보자. 이 파티를 어디까지 가능할지.
<clears throat> 야, 그럼 잘만 하면 이 멤버를 군도 보낼 수도 있는 건가 보네.
아, 이거 형이 계산기 굴려봤는데 이십 단이 될 것 같거든? 알파고에 넣고 싱크 돌려봤는데 이 파티 이십 단 된다.
아, 저랑? 예, 이십 단.
예.
아, 그군요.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 언제 사셨죠, 그 계산기 혹시?
계산기? <laughs> 이거 윈도우 정품 사니까 주던데.
예.
공캐 혹시 몇 단까지 해봤어? 쐐기를.
저 이걸로요?
음.
십칠 단.
그러면은 그게 십칠 단이랑 이십이 단까지는 똑같거든.
예. 아, 진짜요?
어, 똑같아.
어.
들어온 데미지 똑같고. 똑딱님, 공캐가 이거 이십 단 탱을 할 수 있을까요? 경화 이십 단 탱을.
아, 제가 지금 살리기 위해서 특화를 삼천삼백으로 맞췄거든요.
네.
그러니까요.
그 도트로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높여놨습니다.
공캐 니 무적이다. 가자. 이십 단 가자. 믿고 가자.
예, 알겠습니다.
어, 믿고 가자. 어.
어떻게 가야 되지, 이거?
그걸 니가 정해야지. <laughs> 이제 니가 탱인데.
저는 십오 단 주차 전용 탱이기 때문에.
그 이제 해야지. 고단 쐐기 해보고 싶다면서.
어.
머포 없이 삼만 원 어떠신가요?
대포 없이 삼만 원이요? 선생님 안 됩니다. 안 돼요. 안 된다니까.
대포 두 개 줘도 지금.
안 돼, 안 돼. 아예 안 된다니까. 어제 봤잖아. 삼만 원. 안 돼. 어제 저거에 속아가지고 내가 씨, 군도 칠십 원.
오만 원.
오만 원이요?
<laughs> 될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될 것 같은데. 하.
아니요, 아니요. 그런 것보다는.
플러스 이만 원.
플러스 이만 원이요? 잠깐만, 칠만 원이면 우리 네 명이서 치킨 나눠가지고 이, 사, 육, 팔만 원이도 만 원만 더 해볼래요? 이거 성공하면 이분들한테 치킨이라도 쏘게.
거북 이만 원.
아, 하르빌러가 치킨 두 개를 붙인대. 됐다. 이거 대포 없이 가야 되거든요, 여러분들. 다시 얘기를 좀 잘 들어보세요. 저 대포를 안 쏘고 저희가 시간 클리어를 해야 됩니다.
잠깐만, 대포 안 쏘고요?
규칙이 바뀌었어요, 지금.
아.
시청자가 왕인데 왕이 지금 법을 바꿔가지고.
아니, 이거, 이게 지금 앞을 가보고 해도 되는데, 이게 이렇게 되네.
어? 아니, 답은 있는데 이거 진짜 계획을 잘 세워야 돼. 이십 단 아예 안 된다고 보면 되는데 어떻게 하냐면은
플러스 이만 원.
플러스 이만 원이요? 칠에다가 구, 구만 원, 구만 원에 하르밀러 치킨 두 마리. 아, 너무 크게. 아, 근데 진짜 안 되는데.
조금만 더 해보십시오.
이거 안 되는데.
조금만 더 해보십시오.
아, 하르미러님 맨날 이런 거에만 돈 걸.
<laughs>
<laughs>
그러니까 원래 하르밀라님 약간 지는 싸움 잘 안 하거든.
그러니까.
아, 근데 이게 진짜, 나 잠깐 이분들 좀 치나?
그러니까 작전을 군도를 돌면서 잘라야 하나요?
십삼만 원? 야, 이거 신돈으로 리허설 한번 할래? 일단 리허설 한번 해보자. 들어와봐봐, 들어와봐봐, 들어와봐봐.
예, 예, 리허설, 리허설.
어, 들어와봐봐, 들어와봐봐.
오케이.
된다, 된다, 이거. 잠깐만. <clears throat> 대포 구간을 한 번 한 번씩 다 그냥 때려잡, 안전하게 때려잡는 게 밑에서 기교를 안 부리고.
절대 안 돼요.
<laughs>
<laughs> 절대 안 돼. 대포 구간은요, 절대 잡으면 안 돼요. 너무 오래 걸려.
대포 구간을 저, 그럼 어제 방법대로 해야 되는데, 어제, 어제 제가 이걸 짜놓긴 했는데,
절대로 안 돼. 아, 어제, 어제 이걸 했어, 하셨었어요?
어제 해서 군도 칠십 판짜리 뜬 거 아닙니까, 어저께.
아. 아, 그렇게 해서도 시간이 줄여야 돼요.
거북이를,
<laughs>
아니, 일단 여기서 공캐가 이거 한 방에 몰아서 버티는 걸 못해요. 따로따로 잡아야 돼, 여기서. 그게 더 안전해. 전멸한다, 무조건.
그거 안, 안, 안 될 것 같은데, 그러면?
그렇다고 지금 눈앞에 있는 십삼만 원 갖다 버릴 거야? 치킨 한 마리 안 먹고 싶어? 봐봐, 이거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게, 공캐야. 처음에 봐봐, 군도 돌듯이 이렇게 몸풀을 해. 요렇게 요렇게.
저도 지금 머리에 그려진 건 있어요. 근데 그 그려진 거 끝에 회색 화면도 있어가지고 그렇지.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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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더블로 가시죠.
카운트 하겠습니다. 따이!
이, 이.
됐다.
됐어, 됐어, 와요.
어, 어, 됐다.
잠깐만, 잠깐만, 일자로, 일자로 오게.
어, 저거 쳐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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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르솔 걸어놨다.
무릎 걸어놨어요.
조금 더 뒤에 있어라.
뒤로, 뒤로.
그 사람들 팔자다.
팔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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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자.
에, 죽느니 차라리 자, 그 압착 같은 거 하나씩 스턴 넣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죠, 그렇죠. 와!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 뛰어와.
뛰면 돼요.
괜찮아. 이, 늘 있는 일이란다. 어.
한 대 물렸어, 한 대!
그래, 한 대를 맞으면 안 되는 거야. 그 한 대를.
소멸. 아.
소멸이 없어요. 아까 써가지고. 자, 괜찮아. 괜찮아. 이렇게 해도 잡, 잡기만 하면 성공이다.
천천히 팽기로 갈게.
잡기만 하면. 섣불리 들어가지 마. 그냥 딜러들이 죽더라도.
어?
어?
간다.
어,
어?
어?
어? 어?
어.
아!
아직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그렇지, 잘했다. 자, 도망가라. 멀리 도망가. 딜러들 어그리 튀든 말든.
아직 괜찮아요.
그렇지, 그렇지. 신성화로 어그로 먹고.
이거 합쳐야 돼요. 두 무리 이거 나뉘었어요, 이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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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합쳐야 돼.
괜찮아요?
여기서 제주 군마가 있거든요?
네.
어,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
나 압착이 압착. 됐다, 됐다.
세다, 이 사람들. 이 사람들 세다. 세다, 세다, 세다. 우리 세다, 우리 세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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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바로 가겠습니다.
이, 일.
저희 프로게이머 형님 지금.
어, 프로게이머야, 지금.
프로게이머 지금.
우리 돈 받고 게임한 사람들이야, 지금.
<laughs>
어? 치킨 받고 게임한 사람들이라고.
이거 가지고 네임드.
쫄라온다. 어.
가지고 네임드.
네, 가, 갈게요. 셋, 둘, 하나.
어. 차단 내가 볼, 아, 악사님이 보세요, 악사님들이. 숨어, 숨어.
네.
좆됐다! 오! 아!
저 보호해줘요? 우리끼리 잡을 수 있어.
네, 이거 부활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저 돼요, 저 돼요. 괜찮아요.
차단.
차단만 누르고. <laughs>
아, 이거 아무것도 안 잡아도 되는데, 이제. 저것만 잡자, 이것만 잡자, 이거 잡자.
아, 그래요?
어.
어, 왜 안 잡아도 돼요?
팔십팔 퍼센트.
팔십팔이라서.
전원 가면 되잖아요. 잠깐만.
어, 이게 아닌.
구십오 퍼센트 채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혹시?
그니까.
구십오 퍼센트? 부관 두 개. 하나 올라갈까, 그러면?
왜 구십 퍼센트로 가요, 근데? 부관 두, 저희 부관 두 개 끝이에요?
회드 마이크로 자꾸 실없는 소리 하냐고? 한국 일 등이니까 실없는 소리 해도 되지. 잘 모르시면 가만 계셔. 이분 더 잘한다. 응, 응, 알아서 할게.
<laughs> 여러분, 미안합니다.
미안해하지 마. 그럼 좀 그렇잖아. 인터넷인데. 인터넷에서 세란 말이야. 아이, 기죽지 마.
아!
아, 근데 좀 잠깐 계산해보니까 좀 수지타산이 안 맞습니다.
갑자기요?
너무 쉽게 해버리는데?
아직 몰라요, 이거.
아, <laughs> 글쎄요, 형님.
잠깐만, 잠깐만.
<laughs>
겉멋 좀 들어봤다. 공캐가 잘하는구나. 다음 판 이십일 단으로.
이십일 단 군도요?
어... 패스, 패스, 패스. 내 꿈은 축구왕 세계 챔피언. 혹시 아세요? 똑당님?
뭔지 모르겠어요. 잠깐만, 정신 없어요.
한 두 마리 정도 생략된 것 같은데?
이천 년생은 몰라. 이천 년생.
<laughs>
이천 년생은 몰라. 이천 년.
이라서 가는 게.
둘, 하나.
어, 가. 어.
여기 있다, 자리 있다, 자리 있다.
치킨? 따로 가, 따로 가. 지금 시간이. 아, 시간이.
아.
그럼 붙여.
와, 시간 너무 애매한데, 사 분? 이거 붙여야 된다. 무조건 그냥 가자, 가자, 가자. 이거 시간 붙여야 된다, 이거. 사 분 올라가는데 일 분이잖아.
아니, 아닌데. 근데 네임드 삼 분도 안 걸려요. 생각해보니까.
아!
아!
말 걸지 마! 말 걸지 마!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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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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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일로, 일로. 어! 두 명씩, 두 명씩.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시다. 그냥 붙여, 붙여. 안 된다. 시간 안 된다. 네임드 삼 분 올라가는데 일 분.
아니, 될 것 같은, 아니다. 아!
아니!
괜찮아, 괜찮아.
<laughs>
잡아, 잡아줘! 상관없어, 상관없어, 상관없어.
잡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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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괜찮아, 괜찮아. 십오 초에 십오 초.
붙여, 붙여, 붙이면 돼, 붙이면 돼.
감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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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금해. 감독관 감금.
<laughs>
감금. 일단 내 감금. 감금했고, 앞에 거 내 절실명.
한 명만 써야 돼, 한 명만. 네.
앞에 거 내 절실명. 어, 오른쪽 거, 오른쪽 거 감금해.
아니, 저희 감금하면 되잖아. 저희 감금하고 저 감금하면 돼.
오른쪽 거 남은 사람 한 명이. 오른쪽 거 감금.
감금, 감금.
오른쪽 감금해.
오케이. 가고, 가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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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예, 가고, 가고. 자, 여기서 애가 이걸 잘 빼야 된다.
하고.
미친.
예.
이게,
야!
빨리 쳐, 빨리 쳐! 아니, 잠깐만, 이거.
내, 내가 알 테니까 죽을게. 내가 죽을게.
어, 그래, 그래, 탱커 빼, 탱커 빼, 탱커, 탱커 빼.
에, 에, 지금 빨리, 지금 빨리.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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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빨리 나, 빨리 나.
아, 전율! 아!
자, 자.
이게 깨진다고? 잠깐만.
아, 괜찮아, 딜세, 딜세, 블러드 있어, 딜, 블러드 있어. 블러드 있어. 거미를 무딜로 잡아. 거미를 무딜로 잡아.
네, 거미 무띠로 잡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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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래서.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근데 그냥 여기서 해야 될 것 같아, 여기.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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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갈게요.
에, 가요, 가요, 가요.
셋, 둘, 하나.
해. 블러드.
야, 이거.
누가 맞아줘야 되는데?
코르거스, 코르거스, 제발.
내가, 내.
님들, 아, 괜찮아. 다 같이 맞아. 제발, 딜컷 하지 마. 다 같이 맞아도 되니까 딜컷 하지 마, 제발. 아!
반반님 보세요. 그 다음 차단 제가 죠. 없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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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다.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죽었네. 하나, 하나 했다.
아, 짤이 동시에 사버렸어. 아, 잠깐만. 되나? 아.
저 가요, 이거.
동규야, 동규 괜찮아?
반격을. 아! 진짜.
퇴물 새끼. 나가 뒤져버려.
반격 썼는데 죽었어요. 정면으로 갔는데.
반격을 등으로 맞으니까 죽죠.
정면으로 갔어요, 정면으로.
아이, 나 왜 죽었어요? 등에, 등으로 맞으니까 당연히 죽죠. 왜 죽... 짤만 잘 보면서 같이 맞으라니까 왜 이렇게 기절 많이 당해요, <laughs> 여러분.
반반님 보세요.
잠깐 이 파티 나가지 말고 있어봐요, 이거. 나가고 있어봐.
심리인가? 와. 자, 여기, 여기, 여기 잡을게요.
치킨은 그렇고 닭다리 과자값이라도 보내드립니다.
오주.
<laughs>
자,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깝네.
예, 예, 예.
저는 이 약간을 읽고 주사위가 정말 공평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방송을 보면서 이거 공평하지 않아요. 이거 책임론을 해야 돼. 책임론으로.
있어 보세요. 제가 잠깐 좀 민심을 좀 살피고 오겠습니다.
<laughs>
다녀오십시오.
자, 선생님들.
다녀오십시오.
저희가 지금요, 군도 여덟 판씩 돌아야 되는데, 저희가 묶고 따블 하는데, 십구 단 자유지대를 마지막에 이 부간을 하, 하고 시클할게요. 묶고 따블, 이 오만 원 상금도 받았는데, 되면 이분도 제가 치킨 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제 돈 내겠습니다. 이상자는 안 돼요. 무, 무리라서 아예 이상자는 각이 안 나와요. 이번 주가 아예 이, 모든 던전 이상자는 될까 말까는 재미난 게 안 돼요. 자유지대는 이 부간이 그냥 된다고?
양꾼이면은 가능하지 않나?
십구 단 이상이 어떻게 돼? 안 돼! 십구 단 이상. 절대 안 돼요. 십구 단 이상. 하...
십구 단 자유지대 이상 군도 두 배면 이만 원 그대로 묻겠습니다.
한 명당 열여섯 판이죠.
십구 단 이상 삼만 원 어떠신가요?
다섯 명 다요?
이십 단은 자신, 십구 단 자신 없다, 솔직히. 십칠 단도 안 되던데, 무리해서 잡아봤는데.
십칠 단은 아무리 몰아잡아도 안 되던데.
한 명당 열여섯 바퀴라고?
그래! 그러니까 이게 장난이 아닌 거다. 안 가봤으면 말을 하지 말아줘. 열세 판 돌면서 그냥 정신병 올 뻔했어. 일단 이 배에 탑승하시는 순간 모두가 선장입니다. 사공이 많으면 어떻게 되죠? 배가 산으로 가죠. 산으로 갑시다. 자, 내 전탱으로 올게 가면.
알겠습니다. 예.
자, 자, 십구 단 이상자를 해서 미션을 받아서 이 사람들한테 치킨을 다 쏘고 우리 군도도 한 방에 면제.
뚜땅님한테 드리고
하지만 십구 단 이상을 하지 못하면 군도 열여섯 판을 다 가겠습니다.
가자!
치킨 세 마리 먹고 한 판.
가자!